Let's pray. God, thank you for allowing us together this evening to praise and worship you, Lord. Please be with us as we share in your word and surround each of us with your love and grace. In Jesus' name we pray. Amen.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한 달이 진짜 금방 지나갔어요. 그죠? 네, 한 달이 금방 지나가서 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볼 텐데 출애굽기예요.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어주었으면 좋겠는데 지난번에 제가 서연이가 읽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 이번에는 우리 세라가 읽어줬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마이크를 좀 갖다 줄 수 있으면 네, 같이 여러분들은 한 한번 찾아보세요. 성경책이나 있으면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읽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마이크 켜주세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삼. 네네, 영어로 읽으시니까 일단 먼저 볼게요. 읽어주세요.
아. Exodus three thirteen through fifteen, uh, verse thirteen. Moses said to God, "Suppose I go to the Israelites and say to them, 'The God of your fathers have sent me to you,' and they ask me, 'What is his name?' Then what shall I tell them?" God said to Moses, "I am who I am. This is what you are to say to the Israelites. I am has sent me to you."
아멘.
<laughs> Verse fifteen.
어, 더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God also said to Moses, "Say to the Israelites, the Lord, the God of your fathers, the God of Abraham, the God of Isaac, and the God of Jacob has sent me to you. This is my name forever, the name you shall call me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끝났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십사 절 한번 복, 펴주세요. 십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예. 자, 우리는요 지난 세 달 동안에 음, 이제 그 관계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지난 세 달 동안. 그래서 먼저 이월 달에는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그리스도인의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어요. John, you missed that, right? You missed the first, um, really, yeah, 그 크리스천 그 marriage and 그런 데이트 이런 걸 했었거든요. 그때 안 왔었죠. 그때 없었죠. 그렇죠?
하, you missed that. Oh. <laughs> 예. Anyway, 그 첫 번째가 예, 그 그리스도인의 연애와 결혼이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타인과의 관계, relationship에 대해서 나눴고, 오늘은요, 나, 나와 나와 나 자신의 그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우리 인간은요, 살면서 나는 누구인가, Who am I? 질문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 찬양에도 제목이 Who am I라는 찬양이 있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중에도 모세가 그럼 당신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해서 하나님께서 I am who I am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렇게 우리는 이 나눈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들을요, 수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학교에서도 그런 철학이나 그런 신학 수업에서도 첫 질문이, 처음 가서 하는 질문이 나는 누구인가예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 seminary에 들어갔을 때도 우리 선배들이 항상 어, 했던 질문이 너는 누구냐였어요. 너는 누구냐. 그래서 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삶에서 계속해서 질문하면서 살아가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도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고민하며 질문합니다. 모세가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는 질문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누구라 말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예수, 하나, 예수, 하나님께 모세가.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자체가 하나님의 그 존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선언과 선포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히브리어, 히브리어에서 나온 말인데 이 히브리 원문에는요, 예, אהיה אשר אהיה예요. 근데 이게 발음이 제가 정확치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이 문장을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은 이 문장은요, 어, 현재형뿐만 아니라 나는 곧 나다, I am who I am도 될 수 있고 past tense로도 쓸 수도 있고 future tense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자다. 곧 이 전체, 이 시간 전체를 아우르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 am who I am 이 말씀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에도 미래에도 나이신 분이고 이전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유일하신 only one이라는 거예요. Only God이라는 거죠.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죠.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 삶을 그 살아나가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럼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나는 누구로부터 왔는가? 라는 질문을 여러분 안에서 해봅니다. 나는 우리 엄마 전명자로부터 나왔지. 저희 어머니 성, 성함이 명자 전이거든요. <laughs> 여러분의 엄, 어머니가 있으시죠? 누군가에게서부터 태어나셨잖아요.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났어요. 그리고 우리는요, 크리스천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 가운데 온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여러분 부모님으로부터 여러분들이 태어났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그 엄마 아빠 같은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형제들 있죠. 형, 형제가 혹시 두 명 이상인 분 있으세요? 본인까지 세 명, 세 명, 세 명. 세라 세 명이에요? 어, 진짜 몰랐어. 나 진짜 처음이에요. 어, 너무 신기해요. 강성몬 집사님은요? 세 분이세요? 아, 예. 누님, 형님, 그리고 귀여운 막내 아들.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한 명도 같은 사람이 없죠. John, do you have a sibling? Do you have a sister, brother? Both 다 있어요? 오, 그렇구나. 예. <laughs> There's none like you. 그죠? 너 같은 사람, 당신 같은 사람은 없어요. 우리 같은 뱃속에 태어났더라 좀 닮았을 수도 있지만 다 다른 거죠. 제가 아들이 셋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도 저희 아이들과의 relationship이 어느 정도 생겼기 때문에 <laughs> 이 세 명의 아이들이 다 다른 거를 아실 수 있죠. 그리고 이분 쌍둥이도요, 달라요. 쌍둥이도. 쌍둥이도 그렇게 다르더라고요. 우리 교회에도 쌍둥이 자매가 있죠. 너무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애기들이 있는데 이 둘도 너무 다르더라고요. 전혀 달라요. 엄마 뱃속에서 같이 같은 뱃속에서 같은 시간에 태어났는데도 그렇게 다릅니다. 우리는. 그래서요, 우리, 우리는요 그렇게 유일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유일하듯이 I am who I am 이듯이 우리도 그런 거예요. I am who I am. 여러분들 각자도 누구를 대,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only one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한번 창세기를 통해서 같이 보겠는데요. 창세기 일 장 Genesis 보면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우리가요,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거예요. 우리는 각자는. 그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다양하게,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렇게 다양하게 다르게 창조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다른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요, 우리는요, 나 자신을 돌보는 일에 익숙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세상은요, 우리를 향해서 어떤 우리의 삶을 그런 증명해 보이기를 원합니다. 너는 어떤 대학을 나왔, 나왔는가? 나는 어떤 대학을 나왔고 무엇을 전공했고 지금은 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세상은 우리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경험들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죠. 물론 우리가 살아온 그 경험과 배경이 우리를 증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나 자신이 진짜 원하는 삶, 나 자신이 진짜 원하는 일, 나 자신에게 묻고 대화하는 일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 예전에 한국에 되게 유명했던 노래 중에 하나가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이런 노래가 있는데요. 그 노래의 가사처럼 나는 내가 진짜 살다 보면은, 바쁘게 살다 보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라는 질문을 안 하게 되는 상태가 옵니다. 그냥 현실에서 살다 보니까, 그죠? 그거는요, 어찌 보면 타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이죠. 타인이 바라는 삶으로, 그런 삶으로 인해서 나를 돌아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존재는요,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규정되어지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존재함 자체가 존귀하며 그 자체가 의미 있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이죠. 예, because you were made in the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요, 아까 처음에 우리가 말씀에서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존재 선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I am who I am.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존재 선언 자체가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 삶을 비춰보는 그런 정체성의 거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존귀하고 내가 유일하듯이 내 옆에 있는 상대방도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소중한 존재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은요, 본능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상대방을, 타인을, 누군가를 나에게 맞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까울수록 더 그러는 것 같아요. 가까울수록. 내가 가깝, 가깝게 느낄수록, 내가 사랑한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아우, 이 사람이 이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게 내가 원하는 삶이지 그 사람이 원하는 삶은 아닌 거거든요. 부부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러니 어, 기억해야 될, 될 것 같아요. 나랑 아무리 가깝더라도 상대방, 타인은요, 나 자신이 아닌 상대방 자체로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 삶의 무게에 눌려서 내 존재 가치를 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민수기 십일 장에서 이렇게 탄식하면서 얘기하는데요. 민수기 십일 장을 좀 요약해서 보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나이, 내가 낳았나이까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를 죽여주옵소서. 모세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다윗도 그 엘리야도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웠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출애굽을 이끈 장본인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누구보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엘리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집중해 볼 내용은요, 이렇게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도 자신의 목숨을 끊고 싶을 정도의 그 고통의 순간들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하는, 이끌어야 하는 그 상황에서 자신의 나약함과 부족함을 느끼고 삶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그리고 다윗에게도 엘리야에게도 다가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 곁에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오셨던 것이죠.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그 위로가 이들을 일으켜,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미한 역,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근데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외치죠. 성과를 보여라, 줘라. <laughs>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느끼실 거죠. 성과를 내라. 너의 존재의 의미를 증명해라. 남들보다 잘해야 되지 않겠냐. 우리가 이겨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를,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오늘 이렇게 부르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각자 그 존재의 증명은요, 관계에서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믿고요. 나 자신과의 그 깊은 대화를 통해서 나와 관계 맺음에서 시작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로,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로, 작은 공동체로, 세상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제가 어떤 영상을 보고 또 참고했던 자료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여러분들 길 가다가 넘어진 적 있으세요? 탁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아주 세게 넘어졌어요? 그럼 보통 어떻게 하세요? 빨리 일어나서 그 자리를 도망 피하죠. 왜 그러냐면 창피하니까. <laughs> 그래서 창피해서 아프지도 않아. 지나가던 사람이 쳐다보고 어? 저 다리에 피나는데? 근데 난 피나는 것도 몰라. 창피해서. 그렇게 일어나서 그 자리를 뜨기 바쁘죠. 근데 여러분들요, 우리가 넘어졌을 때는요, 바로 일어나지 않고 잠시 그 자리에서 엎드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일어나면 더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엎드려 있을 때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죠. 누군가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우리 마음도 우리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 억지로 일어나려 한다면요, 더 깊은 상처가 우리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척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괜찮은 척, 어, 안 아픈 척, 또 두렵지 않은 척. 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Minimize 하는 거죠. 내 자신이 느끼고 있는 감정들이나 어려움이나 아픔들을 내 안에서 자꾸 minimize 하는 거예요. 분명 마음은 안 괜찮은데 괜찮은 척하고 넘어가면은요, 우리의 마음에는요, 남아있는 상처가 곪아서요, 부르트게 되는 거예요. 또 그리고 그 상처는 그 안에 있는 채로 그대로 낫지 않은 채로 있는 거죠. 여러분, 아플 때는요, 잠시 그냥 엎드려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동역자들에게도요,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예요. 아프다고. 나 많이 아프다고. 힘들다고. 그렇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요청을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 그 사람에게 내가 굳이 답을 내려주지 않아도 돼요. 아, 네가 아픈 거는 어, 네가 아픈 거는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픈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아프, 안 아플 거야. 굳이 그런 얘기 안 해도 돼요. 그저 들어주는 거죠. 괜찮아. 어, 아프지? 내가 널 위해 기도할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의 그 아픈 마음을 아셔. 이렇게 내가 깨닫지 못하는, 내가 너무 아파서 깨닫지 못하는 것을 믿음의 동역자들이 깨닫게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어찌 보면 힘들다고 아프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어떤 대답을 바라고 원하는, 원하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괜찮냐고 물어봐 주는 거. 내가 널 위해 기도해 줄게 라는 그 답변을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I am who I am. 나는 곧 나다. 이 이름은요, 모세에게 사명의 그 시작이자 정체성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름은요, 우리, 우리 또한 우리 삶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I am who I am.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정체성에 닿을 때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Who am I? 난 내가 누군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누군가의 평가에, 누군가의 생각에 우리가 흔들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 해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창조했고, 나는 너를 사랑하고, 나는 너와 언제나 함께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이시며 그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 자녀이다. 따라해볼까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해볼까요? 나는 소중한 존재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딱 좋아. 딱 좋아. 잘하고 있어. 그리고 그동안 잘 해왔어. 그리고 수고했어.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대화하는 연습, 그리고 대화하는 기도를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번 질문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은요, 대화하는 시간을 갖기 전에 먼저 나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대화 질문 세 가지를 제가 보내드렸는데 혹시 그 슬라이드가 있나요? 네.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 이 질문을 하기 전에 오늘은요, 각자가 시간을 잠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나는 나 자신을 잘 돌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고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음, 잠깐 대화 나누겠습니다. 대화 나누는 그룹은 이따가 제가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